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노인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의사들이 추천하는 꼭 챙겨 드셔야 할 과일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. 구하기 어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 주위에서 구하기 쉽고 가격도 싼 과일들로 선정했습니다. 이 과일들은 단순한 간식거리가 아닙니다. 혈압, 장 건강, 눈 건강, 그리고 기억력 유지까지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정말 중요한 기능에 영향을 주는 음식입니다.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과일들은 쉽게 구할 수 있고 맛도 좋고 섭취법도 간단한 것들이니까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한 가지 이상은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먼저 소개해드릴 과일은 바로 사과입니다. 사과는 정말 친숙한 과일이죠. 시장에서 흔하게 볼 수 있고 요즘은 사과 가격이 많이 올라서 구매하기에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어느 계절에나 먹기 좋은 과일입니다. 그런데 이 사과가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우리 몸의 장 건강, 심혈관 건강, 면역력에 아주 큰 도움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. 이 성분은 수용성 식이섬유인데요. 장을 부드럽게 자극해 변비를 예방해주고 몸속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배출시켜줍니다. 즉, 사과 한 개가 장을 깨끗하게 하고 혈관도 청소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 또한 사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세포 노화 방지, 면역력 강화, 그리고 암 예방 효과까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나 면역력이 약해지고 장 기능이 떨어지기 쉬운 노년기에는 하루에 사과 한 개가 정말 좋은 건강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사과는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? 먼저 꼭 껍질째 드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껍질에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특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. 단, 깨끗하게 씻는 게 중요하겠죠? 흐르는 물에 사과를 삼십 초 이상 씻고 식초 몇 방울을 떨어뜨린 물이나 소금물에 오 분 정도 담근 후 다시 헹궈주시면 대부분의 농약 성분이 제거됩니다. 그리고 가능하다면 사과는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. 만약 아침 공복에 사과가 속이 좀 쓰리신 분들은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훨씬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됩니다. 또 다른 팁 하나 드리자면 사과를 슬라이스해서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에 살짝 구워 사과칩으로 만들어 드셔도 바삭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설탕 없이 천연 단맛 그대로 간식처럼 즐기시면 건강에도 훨씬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과일로 넘어가 볼까요? 두 번째는 바로 바나나입니다.
바나나는 말 그대로 노인을 위한 완벽한 간식이에요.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첫째, 부드럽다. 둘째, 소화가 잘 된다. 셋째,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아주 많다. 그 중에서도 칼륨 함량이 매우 높은 과일로 유명하죠. 칼륨은 우리 몸속에서 나트륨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. 즉, 짜게 먹는 한국인의 식습관에서 생길 수 있는 고혈압이나 부종 문제를 해결해주는 아주 중요한 미네랄입니다. 실제로 바나나를 자주 드시는 분들은 혈압이 안정되고 다리쥐나 근육 경련 증상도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. 칼륨은 근육과 신경의 기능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. 또 바나나에는 천연 당분이 있어서 기력이 떨어졌을 때 에너지를 빠르게 보충해 줄 수 있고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불면증 개선이나 우울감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. 정말 작지만 똑똑한 과일이죠. 그럼 바나나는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? 하루에 바나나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. 특히 아침 시간이나 오후 간식 시간에 드시는 것이 좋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절반 정도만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. 그래도 바나나는 혈당 지수가 낮은 편이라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조금 더 부드럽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바나나를 우유나 두유에 넣고 갈아서 건강 스무디로 만들어 드셔보세요. 치아가 약하신 분들께도 아주 좋은 식사 대용이 될 수 있습니다. 혹은 바나나를 얇게 썰어서 에어프라이어에 구우면 바나나 칩도 만들 수 있어요. 설탕 없이 만들면 정말 건강한 간식이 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과일입니다. 세 번째는 요즘 가장 핫한 과일인 블루베리입니다. 블루베리는 크기는 작지만 영양면에서는 그 어떤 과일도 따라가기 어려운 슈퍼푸드 중에 슈퍼푸드입니다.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. 이 안토시아닌은 눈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우리 눈은 나이가 들수록 망막의 기능이 약해지면서 황반변성, 백내장, 눈의 피로 같은 증상이 생기기 쉬운데요. 블루베리는 이런 퇴행성 변화들을 늦춰주고 예방해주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블루베리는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다수의 연구에서 보고되고 있어요. 치매 예방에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치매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. 그 외에도 항산화 능력이 뛰어나서 세포 노화를 방지하고 면역력도 높여줍니다. 피부 건강, 심장 건강에도 모두 도움이 됩니다. 블루베리의 섭취 방법은 다양해요. 생 블루베리가 가장 좋긴 하지만 가격이 비싸거나 보관이 어려운 경우에는 냉동 블루베리나 블루베리 분말, 블루베리즙 제품도 괜찮습니다.
냉동 블루베리를 그대로 드시는 것보다 살짝 해동해서 요거트에 섞어 드시거나 오트밀 위에 얹어서 드시면 더 맛있고 흡수도 잘 됩니다. 하루 권장량은 삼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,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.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블루베리는 비교적 혈당 영향을 덜 주는 과일이니 부담 없이 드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과일을 함께 알아봤습니다. 첫째, 사과. 장 건강, 혈관 건강, 면역력. 둘째, 바나나. 혈압 조절, 근육 보호, 기력 보충. 셋째, 블루베리. 눈 건강, 뇌 건강, 항산화. 이 세 가지 과일은 누구나 구할 수 있고 누구나 쉽게 드실 수 있는 과일입니다. 하지만 그 효과는 정말 놀라울 만큼 강력해요. 약보다 중요한 건 매일의 식습관입니다. 오늘부터 작은 실천으로 건강을 지켜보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댓글로 여러분이 즐겨 드시는 건강 과일이나 드셔보시고 효과 본 이야기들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노인분들에게 꼭 필요한 채소 세 가지, 특히 뼈 건강과 면역력에 좋은 채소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알림 설정도 꼭 해두세요. 오늘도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